자, 때이른 불볕 더위를 잡기 위해서 자동차 썬팅을 아파트에도 한다는데요. 이게 무슨 소릴까요?
네.
아파트의 썬팅이네.
아, 저 들어봤어요.
원전 가동 중지로 대정전 사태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요즘, 때이른 무더위로 냉방에 쓰이는 전력 수급까지 부담스러운 상황인데요.
예.
그런데 색다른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.
이 집에 더위를 잡는 새로운 방법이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.
네, 있습니다. 바로 저겁니다.
어딘가요? 저 유리창이요?
예, 예. 아, 이 유리에 지금 썬팅지를 붙여놓은 겁니다.
그동안 자동차 유리창에 주로 쓰였던 썬팅지를 집안 유리창에 붙이면 여름철 실내 온도를 낮출 수 있다고 하는데요.
예. 그래요?
네네.
도대체 얼마나 낮출 수 있을까요?
효과가 있어요?
삼십 도 넘어가도 집안 온도는 이십 대 중후반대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음, 괜찮네요.
삼십 도를 안 넘는 거예요?
예, 예.
게다가 온도가 내려가니 저절로 전기료까지 줄었다는데요. 온도 일 도당 육 점 육 퍼센트의 에너지 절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
예.
이십 퍼센트 정도 줄은 것 같습니다.
네.
전기세만요. 예, 에어컨을 거의 안 트니까요.
전기세만 한 이십 퍼센트 정도.
어, 괜찮네요.
그래서 얼마나 온도 차이가 있는지 직접 비교 측정을 해보기로 했습니다.
예, 예.
썬팅지를 시공하기 전 온도는 삼십 점 이 도였습니다.
네.
삼십 점 이 도.
자, 확인하셨죠?
예.
네.
자, 이 얇은 썬팅지 하나가 온도 차이를 얼마나 낼까요?
그렇다면 궁금하네요.
유리창의 시공이 끝났는데요. 다시 한번 온도를 재보도록 하죠.
이십육 점, 이십칠 점 삼 도.
네, 시공 전보다 사 도
오, 제법 차이 나네요.
어, 예.
정도 낮아진 것을 확인했습니다.
네네.
예.
한여름에는 칠 도에서 십 도까지도 차이가 있다고 하네요.
예.
와.
열 감지 필름지에서도 왼쪽에 일반 유리 쪽만 온도 반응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열은 차단하지만 또 빛은 투과된다고 합니다. 아, 저 식물도 문제없이 자라고 있고요.
예.
기록적인 무더위가 예상되는 유-, 여름, 알뜰한 방법으로 더위 잡기로 합니다.